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생활 속에 유용한 스마트폰 앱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만개의 레시피라는 앱을 배워보실 겁니다. 만개의 레시피, 말 그대로 요리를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앱인데요. 우리 이때 상황별, 재료별, 종류별 레시피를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오늘 내가 해야 하는 요리뿐만 아니고요. 아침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요리 또는 감자 가지고 해야 하는 요리, 이런 식으로 요리 이름 외에도 여러 가지 단어, 상황을 넣었을 때 어울리는 레시피를 추천해 줍니다. 그 다음 기존에는 레시피를 글로만 설명 받으셨다면 이 앱에서는요, 음성으로도 안내를 해주고 동영상이 포함되어 있는 레시피도 찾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리를 잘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요리 레시피뿐만 아니고요. 같이 요리에 관련된 제품이나 또는 요리 재료도 구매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만개의 레시피 오늘 어떤 순서로 배워보실까요? 자, 오늘은 레시피가 주요 우리 공부하실 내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레시피 검색하는 방법을 배워보실 겁니다. 어, 레시피가 뭔가요, 선생님? 요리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또한 상황별 카테고리라고 해서 내가 원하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레시피를 검색하시는 방법 배워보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쇼핑하실 수 있는 메뉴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모두 홈화면 준비하셔서 저랑 같이 앱 설치부터 들어가 볼게요. 홈화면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저랑 같이 플레이스토어 찾아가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보고 계신 홈화면에서 손가락을 위로 드래그, 그 다음 가장 첫 페이지로 이동시켜 볼게요. 가로 방향으로 손가락을 드래그 하셔서 첫 페이지로 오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 찾으셔서 터치해 주겠습니다.
저처럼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셨다면 이렇게 검색하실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우리 마이크 버튼 찾으셔서 터치하겠습니다. 만개의 레시피. 마이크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요. 만개의 레시피라고 입력해주세요. 음성을 인식시키시는 순간 저처럼 이렇게 레시피 관련된 우리 앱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때 가장 위쪽에 있는 이 요리 백과 만개의 레시피가 우리가 설치하실 앱이고요. 설치 버튼을 터치하시고 설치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마트폰에 이 앱이 설치되는 동안 혹시 우리 선생님들 스마트폰이 아직 설치가 되지 않으셨다면 저의 영상을 멈추시고 설치가 완료된 다음부터 저의 영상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저처럼 설치라는 버튼이 열기로 바뀌셨을 겁니다. 우리는 열기를 터치하셔서 실제로 여러가지 상황별, 재료별 레시피를 찾아가도록 할게요. 열기입니다. 처음 만개의 레시피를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접근 권한을 허용해달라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여기 보이시는 다음 보이시죠? 다음 터치하셔서 이제 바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회원가입을 물어보는데요. 우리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나는 만개의 레시피를 자주자주 사용할 거다. 그래서 요리를 나는 즐겨찾기 해놓고 자주 들어가야지 라고 하신다면 구글로 시작, 카카오톡으로 시작, 네이버로 시작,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를 사용하셔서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저는 건너뛰기를 할 겁니다. 우리가 꼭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얼마든지 이 앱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건너뛰기 찾으셨다면 터치해주세요. 쇼핑 정보 알림은 우리 선생님들 동의 안함 체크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랜만에 동의 안함을 체크하는 경우인데요. 쇼핑을 물론 초특가 상품 이런 정보를 받아보시면 좋겠지만 나는 쇼핑을 자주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동의 안함에 터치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곳이 만개의 레시피의 첫 페이지이세요. 우리 만개의 레시피는 위와 아래 모두의 메뉴들이 들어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메뉴는 홈입니다. 홈 메뉴 기본이 추천부터 다양한 매거진까지 각각 요리를 레시피 검색하실 수 있는 항목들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나는 요리 레시피를 여기저기에서 다 봤다 하신다면 쇼핑을 통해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스크랩은 아까 로그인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자주 요리 레시피를 쓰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 스크랩 저장해 놓으면 여기에 저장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는 꼭 로그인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들을 오늘 살펴보실 겁니다. 자, 먼저 상단에 간단하게 검색창부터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리 레시피를 검색한다 라고 하면 마치 요리 제목을 또는 요리 이름을 검색해야 될 것 같잖아요. 예를 들어서 탕수육 또는 계란찜, 김치볶음밥 이렇게 완제품의 이름을 검색해야 될 것 같은데 만개의 레시피는 정말 좋은 게 요리 이름뿐만 아니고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재료 있죠. 음, 이 재료를 나는 오늘 쓰고 싶다 하신다면 재료 이름을 넣으셔도 해당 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 요리 레시피가 뜹니다. 또는 셰프 검색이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계시는 셰프님들이 있다면 그분의 이름을 검색했을 때 해당 요리를 확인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요. 요리 이름부터 검색을 해볼게요. 터치하셔서 우리 선생님들 오늘 드시고 싶은 메뉴가 있으시다면 직접 입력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계란찜을 한번 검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계란찜이라고 치니까 밑으로 전자레인지 계란찜, 뚝배기 계란찜 또는 단호박 계란찜 이렇게 추천 단어가 뜹니다. 이때 우리 선생님들께서 직접 나는 전자레인지로 할 거다 하신다면 전자레인지 계란찜 터치, 나는 부들부들한 푸딩을 해야겠다, 푸딩 계란찜을, 그러면 푸딩 계란찜 여기에서 터치하셔도 됩니다. 또는 저처럼 계란찜이라고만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검색 버튼, 검색 버튼을 한번 터치하시면 이렇게 계란찜이 들어간 모든 요리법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이때 갑자기 계란찜을 적으셨는데 돼지갈비가 나오죠? 이것은 광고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광고는 누르지 마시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계란찜이 있다 하신다면 그때 한번 터치하셔서 해당 레시피를 자세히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저는 전자레인지 계란찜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기 한번 보시면 해당 레시피의 별점과 조회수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별점이 높고 조회수가 높은 레시피일수록 사람들이 많이 찾았다라는 뜻이고 훨씬 맛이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저처럼 하나의 레시피를 선택해 주시고요. 손가락으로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레시피를 적은 사람과 우리 밑으로 레시피에 대한 정보, 정량과 시간, 요리하시는데 걸리는 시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재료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은 것은 재료가 얼마나 필요한지 정확하게 정량, 계량되어 있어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밑으로 오시면요. 노하우 영상이라고 해서 내가 방금 검색했던 요리에 관련되어 있는 재료 있죠? 재료를 다루는 법이라던가 보관법 이런 것들도 영상으로 추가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찾는 레시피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조리 순서라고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설명과 사진으로 자세하게 요리 레시피가 나와 있어요. 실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요리를 하시기 직전에 레시피를 찾으시죠? 그럼 이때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문장을 읽으시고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시면 레시피와 관련된 상품이라고 해서 실제로 요리 레시피뿐만 아니고 계란찜을 하는데 필요한 식기라던가 또는 기타 제품들도 같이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꼭 여기에서 구매하시는 건 아니시고 필요하시다면 구매를 하시면 되겠죠. 밑으로 쭉쭉 내려오시면 요리 후기, 후기가 있습니다. 이 요리 후기를 보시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 이거 참 맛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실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가장 간단하게 내가 먹고 싶은 제목을 적고 요리 이름을 적고 레시피를 찾아봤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또 다른 방법으로 레시피 검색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십니다. 가장 첫 페이지에 검색하기 쉬운 검색창 있으시니까요. 우리 홈 버튼 찾으셔서 터치해주세요. 홈 버튼 찾으셔서 터치 하셨을 때 첫 페이지로 돌아오셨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요리를 따로 정하지 않고 재료나 상황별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 냉장고를 봤더니 오늘 닭고기가 있으신 거예요. 그럼 이 닭고기를 사용은 해야겠는데 내가 어떤 요리 해야 할지 모를 때, 자, 그럴 때에는 검색창에다가요, 닭고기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검색창 찾으셨나요?
터치하셔서 검색창에 닭고기라고 적겠습니다. 또는 우리 집에 오늘 닭고기가 없으신 선생님들은 실제 우리 집에 있는 재료를 적어주셔도 돼요. 감자 또는 소고기, 돼지고기. 요리 안에 필요한 재료가 있다면 그 재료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닭고기를 적으셨을 때 밑으로 추천 검색어가 뜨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서 마음에 드신다면 여기에서 선택하시지만 내가 하고 싶은 요리가 없다 하실 때에는 검색창 우리 돋보기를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 돋보기를 한번 터치. 그러면 이렇게 닭고기가 들어가 있는 모든 요리 레시피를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때 우리 선생님들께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통 레시피들은 방금 저랑 확인하셨던 것처럼 사진과 글로 설명이 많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레시피의 미리 보기 중에 재생 버튼이 들어있는 레시피가 있습니다. 해당 재생 버튼이 있는 요리 레시피는요, 동영상으로 요리 만드는 강의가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요리에 조금 자신이 없다 하시는 선생님들은 재생 버튼이 들어있는 레시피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직접 누군가 요리하는 과정을 같이 보시면서 따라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손가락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레시피 하나 결정하시고요. 저처럼 터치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터치하셔서 들어가셨을 때 가장 위쪽에는 이 레시피의 출처가 나오고요. 밑으로 쭉쭉 내려오시면 재료나 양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저는 동영상이 있는 레시피를 선택했기 때문에 동영상이라는 부분이 추가로 확인이 되고요. 이때 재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재생 버튼을 터치.
그러면 이렇게 실제로 다른 분이 직접 요리하신 영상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어려운 요리나 처음 해보시는 요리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도 레시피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죠. 우리는 그러면 뒤로 버튼 눌러서 동영상 레시피를 종료해 주겠습니다. 뒤로 버튼을 한번 터치, 다시 만개의 레시피로 돌아오셨어요. 이때 나는 영상 말고 이 설명을 보면서 하고 싶은데, 그러면 해당 설명 부분을 한번 터치해 보세요. 이렇게 터치하셨을 때 자세히 보기가 가능하십니다. 자세히 보기로 제가 들어온 이유는 정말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을 봤더니 스피커 모양 아이콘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것은 직접 이 레시피나 또는 요리 순서를 읽어주는 음성인식 기능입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요리하실 때 양손을 모두 사용하시면 다음 레시피 차례를 보실 수가 없죠. 이 스마트폰을 만지기 어려우시니까 양손에 뭐가 묻었다 하면 그때는 이 스피커를 사용해서
닭다리살 사백 그램.
직접 들으시면서 하실 수도 있으세요.
양념 없이 사용하셔도 좋아요. 츠유
자, 이렇게 적어져 있는 레시피 순서를 그대로 읽어주기도 하고요.
이 고추보당 두 테이블스푼.
손가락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슬라이드 해보겠습니다.
테이블 고기에 양념을 해줄게요.
그러면 내가 슬라이드 한 두 번째,
츠유 두 큰술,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레시피를 읽어줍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초록색으로 켜져 있을 때 활성화됐다라는 뜻이고요. 나는 요리 레시피가 안 필요하고 글로만 읽어야 한다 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터치하셔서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직접 검색 말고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져 있는 레시피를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볼게요. 여기십니다. 오른쪽 상단에 X자 버튼 찾으셔서 터치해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X자 터치. 그 다음 첫 페이지로 돌아가는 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홈 버튼 찾으셨다면 터치.
자, 추천에서 우리 지금까지 검색을 해보셨고요. 이번에는 분류라는 메뉴를 사용해 볼 거예요. 분류 메뉴를 찾으셔서 터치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상황별, 종류별, 재료별 분류 카테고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요리 해야 할지도 모르고 재료도 뭐가 필요한지 모른다, 뭐가 있는지도 모른다. 그때는 분류를 한번 보시고요. 종류별 또는 상황별, 재료별, 방법별 또는 오늘 나의 건강 상태도 고려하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카테고리를 사용하셔서 우리 선생님들이 차근차근 읽어보시고 오늘 우리 집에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만약 오랜만에 손님이 오신다. 그러면 상황별에서 손님 접대를 한번 눌러보시면 좋겠죠. 저는 손님 접대 상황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셨을 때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손님 맞이에 유용한 요리 레시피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가 어, 이 요리는 꼭 해야겠다 하신다면 터치해주세요. 터치하셨을 때 밑으로 요리 재료와 그 다음 조리 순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요리 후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다는 거 네, 잊지 마시고 뭔가 요리를 하셔야 할 때에는 만개의 레시피를 참고해 보세요. 자, 우리 다시 한번 그러면 홈 버튼 사용해서 바깥으로 나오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홈 버튼 찾으셔서 터치입니다. 지금까지는 저랑 같이 요리 레시피를 찾는 방법을 해보셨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메뉴들 있으니까 한 번씩 터치하셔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메뉴들은 홈이라는 메뉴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랭킹 있는데요. 순, 랭킹은 순위를 매긴다라는 거죠. 우리 선생님들 랭킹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레시피 랭킹을 터치하시면 가장 사람들이 많이 꼽은 일 등 레시피부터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직접 터치하셔서 들어가시면 이제 조리하실 수 있는 방법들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오늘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실 때에는 이렇게 레시피 랭킹을 한번 확인하셔서 오늘 인기 있는 요리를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슈나 매거진 있는데요. 이슈를 터치해 볼까요? 이슈를 터치하시면 이렇게 만 개의 레시피에서 수많은 레시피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인기 동영상만 따로 또는 편의점 꿀조합처럼 이렇게 주제가 있는 레시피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 개의 베이킹이라는 것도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데요. 실제로 빵이나 또는 후식, 디저트류를 만들 때 사용하는 곳입니다. 만 개의 베이킹 한번 터치해 볼까요? 만 개의 베이킹 터치하시면 이렇게 이번에는 디저트나 후식에 관련되어 있는 요리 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로 버튼 눌러서 나올게요. 뒤로 버튼 찾으셔서 터치 한번 하시고요. 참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이슈까지 들어오시면 숨겨져 있던 클래스라는 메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클래스 메뉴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요리 강사분에게, 이 요리 선생님에게 이 요리를 배우실 수 있는 동영상 학습법도 있습니다. 무료는 아니시고요. 이렇게 일정 비용이 지불이 되니까 관심 있으신 선생님들은 클래스를 통해서 배워보시는 것도 좋겠죠. 클래스까지 확인해 보셨다면 우리 만개의 레시피에서 다양한 레시피 확인 방법을 모두 익히신 겁니다. 제가 만개의 레시피는 이렇게 요리 레시피를 확인하는 앱이기도 하고 그 다음 필요한 제품이나 식품을 구매할 수도 있다 라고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만약 내가 구매를 원한다 하신다면 우리 아래쪽에서 두 번째 쇼핑이라는 메뉴, 쇼핑 메뉴 찾으셔서 터치 한번 해주세요.
쇼핑 메뉴를 터치하셨을 때 이렇게 다양한 식품부터 가전이나 용품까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이곳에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다면 우리 선생님들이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저는 그런데 지금은 쇼핑하는 것을 같이 배우지는 않으려고요. 이유는 만개의 레시피 활용법이 쇼핑보다는 말 그대로 요리 레시피 확인하실 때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메뉴도 있다 라고 체크를 하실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만개의 레시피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뒤로 뒤로 버튼 누르셔서 우리 선생님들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배우시는 또 다른 앱 강의를 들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